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은 어떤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아침 7시 알람 소리에 눈을 뜨지만 몸은 마치 천근만근 무거운 쇠덩이 같습니다. 일어나기 싫은 몸을 억지로 일으켜 아이들의 아침을 챙기고 허둥지둥 회사로 향합니다. 출근길만 온 버스 안에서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며 내가 이토록 열심히 사는 이유가 뭐지? 라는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지만 답을 찾기도 전에 회사에 도착합니다. 사무실에 앉아 어깨를 짓누르는 책임감의 무게에 한숨을 쉽니다. 위로는 상사의 압박, 아래로는 팀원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으며 마치 거대한 댐을 혼자서 막고 있는 것 같은 기분입니다. 퇴근 후에는 녹초가 된 몸을 이끌고 집에 돌아와 잠든 아내와 아이들의 얼굴을 보며 안도하지만 동시에 내 삶은 어디에 있지? 라는 공허함에 휩싸입니다. 이것은 평범한 40대 가장 김민준 씨의 하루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바로 당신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20대, 30대에는 달리는 기관차처럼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40대 중반이 되면 그 기관차는 연료가 떨어지고 엔진은 삐걱거리며 결국 길 한가운데서 멈춰 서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번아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은 이 번아웃을 방치하면 단순한 피로를 넘어 당신의 수명을 앗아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은 결코 과장된 내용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삶을 구하기 위한 긴급 경고 메시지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40대 번아웃이 왜 가장 치명적인지, 그리고 이를 극복하고 당신의 수명을 10년 더 늘려줄 단 하나의 솔루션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 당신은 잃어버렸던 삶의 나침반을 다시 찾게 될 것입니다. 40대 번아웃, 숨겨진 원인들을 파헤치다. 우리는 번아웃을 단순히 과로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40대 중반의 번아웃은 단순한 피로를 넘어 삶의 네 가지 축이 동시에 흔들리면서 발생하는 복합적인 생존 위협입니다. 첫째, 커리어의 압박입니다. 이 시기는 더 이상 성장 가능성이 아닌 실제 성과로 평가받는 냉정한 시점입니다. 끊임없는 기술 발전 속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 밤늦게까지 새로운 것을 공부해야 하고 위에서는 혁신을 요구합니다. 젊은 세대에게 밀려날지 모른다는 불안감, 그리고 이 자리를 지켜야 한다는 압박감이 당신의 영혼을 잠식합니다. 둘째, 샌드위치 세대의 고독입니다. 우리는 연로한 부모님과 성장기 자녀를 동시에 부양해야 하는 샌드위치 세대입니다. 부모님의 병원비, 자녀의 교육비, 그리고 삶의 모든 경제적, 심리적 부담이 오롯이 당신의 어깨에 놓입니다. 내가 무너지면 모두가 무너진다는 책임감은 당신을 한계까지 몰아붙입니다. 셋째, 몸의 배신과 공포입니다. 이 시기에는 몸의 변화가 가장 두드러집니다. 젊었을 때 가볍게 넘겼던 피로와 통증이 이제는 만성화됩니다. 어깨와 목은 늘 뭉쳐있고 소화는 불규칙하며 잠을 자도 잔 것 같지 않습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현실은 나도 이제 늙었구나라는 절망감으로 이어지며 번아웃을 심화시킵니다. 넷째, 정체성 상실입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회사원, 가장, 엄마와 같은 역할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역할을 모두 떼어냈을 때 진짜 나는 누구인지 알 수 없게 됩니다. 역할과 책임에 갇혀 자신의 존재 의미를 잃어버리는 정체성 상실은 40대 번아웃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번아웃이 당신의 수명을 갉아먹는 과학적 증거. 번아웃은 당신의 몸과 마음에 자가 파괴 스위치를 누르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1. 신경과학적 관점 뇌의 파괴. 만성 스트레스는 뇌의 경고 시스템인 편도체를 과활성화시킵니다. 이는 사소한 자극에도 분노, 불안, 공포를 느끼게 만들죠. 반대로 사고력, 집중력, 그리고 의사결정을 담당하는 전두엽 피질은 위축됩니다. 해마의 뉴런 생성을 방해해 기억력을 떨어뜨리고 결국 우울증과 치매의 위험을 높입니다. 2. 내분비학적 관점 호르몬의 폭주. 지속되는 스트레스는 HPA축을 망가뜨립니다. 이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과도하게 분비시켜 혈압, 혈당을 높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해 당뇨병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수면을 조절하는 멜라토닌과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분비를 방해해 만성불면증과 우울증을 야기합니다. 3. 유전학적 관점 노화를 가속화하는 유전자. 우리 염색체 끝에는 텔로미어라는 보호막이 있습니다. 이 텔로미어는 세포 분열을 거듭할수록 짧아지며 노화를 진행시키죠. 하지만 만성 스트레스와 번아웃은 텔로미어 단축 속도를 비정상적으로 빠르게 만듭니다. 같은 나이라도 번아웃을 겪는 사람의 생체 나이가 훨씬 늙어 보이고 각종 노화성 질병에 취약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4. 면역학적 관점 몸의 방어막 무력화. 만성 스트레스는 면역 체계를 약화시켜 외부 바이러스나 세균에 대한 방어력을 떨어뜨립니다. 그 결과 당신은 사소한 감기에도 자주 걸리고 한 번 걸리면 오래가는 등 잦은 질병에 시달리게 됩니다. 당신의 수명을 10년 늘리는 날을 찾아가는 미션. 절망적인 이야기만 한 것 같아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제부터 희망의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번아웃은 우리를 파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동시에 삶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저는 여러분께 이 경고를 기회로 바꾸고 당신의 수명을 10년 더 늘려줄 5단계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이 미션은 단순히 휴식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삶을 완전히 재정립하고 진정한 나를 되찾는 과정입니다.
1단계 육체적 자가 진단. 내 몸의 경고등 확인하기. 피로와 통증. 아침에 일어나기 힘든가? 특정 부위에 만성적인 통증이 있는가? 수면 습관. 잠들기 어렵거나 자주 깨거나 꿈을 많이 꾸는가? 소화기 증상. 속쓰림, 더부룩함, 변비 등 소화 문제가 있는가? 피부 및 모발 피부 트러블이 심해지거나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는가? 이러한 신호들을 무시하지 마세요. 매일 5분씩 자신의 몸 상태를 기록하고 그 신호에 귀를 기울이세요. 그리고 다음의 실천을 시작하세요. 10분 스트레칭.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몸에 뭉친 근육을 풀어주세요. 따뜻한 물 마시기. 하루 종일 미지근한 물을 자주 마셔 몸의 순환을 돕습니다. 밤 11시 취침. 수면의 질을 높여주는 호르몬이 가장 많이 분비되는 시간입니다. 2단계 감정적 자가 진단. 마음의 창고 비우기. 감정일기 쓰기. 매일 잠들기 전 5분, 오늘 하루 느꼈던 감정들을 솔직하게 기록하세요. 나는 오늘 무력감을 느꼈다. 나는 오늘 불안했다와 같이 감정의 이름을 붙여주는 것만으로도 감정의 무게는 훨씬 가벼워집니다. 내면의 대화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질문하세요. 오늘 하루도 애썼구나, 많이 힘들었지? 와 같이 자신을 위로하고 공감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3단계 관계의 재정립. 에너지 뱀파이어로부터 탈출하기. 경계선 설정. 내가 이 관계를 위해 너무 많은 에너지를 쓰고 있지 않은가? 라고 질문하세요. 아니오라고 말하는 연습을 시작하세요. 긍정적 관계 찾기. 당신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고 만났을 때 에너지를 얻는 사람들을 찾아보세요. 4단계 삶의 why를 다시 찾기. 잃어버린 나와 재회하기. 핵심 가치 발견. 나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는 무엇인가? 예, 자유, 안정, 성장, 사랑을 생각하고 그 가치를 삶에 어떻게 녹일 수 있을지 고민하세요. 어린 시절로 돌아가기. 어릴 적 당신을 가장 행복하게 했던 놀이나 취미는 무엇이었나요? 그 속에 당신의 진정한 why가 숨어 있을지 모릅니다. 5단계 매일 15분의 기적. 나를 위한 시간 만들기. 이 모든 것을 위한 첫걸음은 매일 15분입니다. 아침 15분 조용한 곳에서 명상을 하거나 감정 일기를 쓰세요. 점심 15분 햇볕을 쬐며 산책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세요. 저녁 15분 가족이나 지인들과 함께 감사한 일을 나누거나 다음 날의 나를 위한 계획을 세우세요. 번아웃은 당신을 파괴하려는 거대한 위협이지만 동시에 삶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제시한 솔루션을 통해 당신의 삶을 되찾고 진짜 당신의 모습으로 돌아가십시오. 당신이 진정으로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때 당신의 수명은 자연스럽게 10년, 20년 아니 그 이상으로 늘어날 것입니다. 당신의 삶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솔루션 메이커스였습니다.